이천이십일 년 고삼 모의고사 칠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 There have been은 있어 왔다. attempt는 노력. to부터 해서 여기 끝까지가 앞에 있는 attempt 수식해주고 있고 argue는 주장하다, 주장하는 노력인데 that 이하를. unpaid work는 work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노력. 왜냐? 그것은 활동인데 that이 앞에 있는 activity 수식하고 combine A with B는 A와 B를 결합하다. labor는 노동이고 raw material은 원자재. 그 다음에 to는 뭐뭐하기 위해 부사의 목적, good은 상품. 상품과 서비스. with는 뭐뭇이 있는, 뭐뭇을 가진, enhanced는 향상된. 향상된 경제적 가치가 있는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노동과 원자재를 결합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unpaid work, 무급의 일은 일이다 라는 것을 주장하는 시도가 최근에 있었다. 이코노미스트, 경제학자, 예를 들면 던칸 아이어멍거는 attempt, 노력했다. 여기 처음에 나온 attempt는 명사 노력이고 여기서는 동사야. 노력했다. 동사. input은 귀속시키다. 자원봉사에 돈의 가치를 귀속시키려고 노력했다. to는 뭐뭐하기 위해 부사의 목적. enable는 할 수 있도록 하다. 경제적 가치가 카운트는 세다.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할 때 경제적 가치가 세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경제적 가치가 세다란 얘기는 경제적 가치를 수치화낼 수 있다? 하기 위해서 자원봉사에 돈을 귀속시키려고 하는 경제학자들의 시도가 있었다. 그럼 지금까지 읽은 내용 간단하게 정리하면 최근에 이제 주장이 있는데 무급, 돈을 안 받고 하는 것도 하는 일도 일이다라는 주장이 있, 있는데 왜냐하면 그것은 원자재와 노동을 결합하는 활동이야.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쨌든 그러니까 돈을 안 받고 하는 일도 일이다 라는 주장이 있었다. 너무 복잡한 내용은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어쨌든 돈 받고 하지 않는 일은 일이다 라는 걸 주장하는 노력이 있었다. 경제학자야. 노력했대요. 어, volunteering, 자원봉사의 돈의 가치를 귀속시키려고 했는데 경제적 가치가 세워질 수 있도록, counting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원봉사의 돈의 가치를 귀속시키려고 했다.
하지만 이거에도 불구하고 자원봉사의 돈의 가치를 귀속시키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unpaid work, 무급의 일과 자원봉사는 still remain, 여전히 outside, 밖에 있다. defined, 규정된, 정해진 경제적 framework는 틀. 우리 자본주의 시스템의 경제적 규정된 틀 밖에 있다. 자원봉사 일이. 왜냐? Capitalism, 자본주의는 경쟁과 finance, 재정적 보상을 그것의 cornerstone, 초석. As는 뭐뭐서 초석으로서 가지고 있는데 자원봉사는 그렇지 않다. 자본주의란 얘기는 경쟁이 있어야 되고 보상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자원봉사는 경쟁과 보상이 없기 때문에 어, unpaid work와 volunteering, 자원봉사는 여전히 자본주의 경제적 틀 밖에 있다란 말이죠. Having said that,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it has been estimated, 추정된다. 자원봉사는 주어 contribute 동사 기여한다. About 대략 사십이 billion 일 년을 오스트리아 경제에 기여한다라는 게 estimate 추정된다. Although 비록 뭐뭐지만 attempt는 여기서 명사야. 시도들 이렇게 돼요. 주어야. Quantify는 수량화하다. Qualify는 질적으로 향상시키다. 재정적 중요성인데 자원봉사. 자원봉사의 재정적 중요성을, 자원봉사가 돈적으로 되게 중요하다는 것을 품질로서도 나타내고 질적으로도 나타, 숫자로도, 그러니까 질적으로도 qualify, 질적으로도 나타내고 quantify, 숫자상으로 나타내려고 하는 그 시도들은 이는 뭐뭐에서 support는 지지하는 거야. 우리의 경제적 구조를 지지하고 supporting enhance 향상시켜요. 우리의 사회적 자본주의를, 우리의 사회적 자본을 향상시키고 우리의 경제적 구조를 지지하는 데 있어서 자원봉사의 재정적 중요성을 qualify, 질적으로 만들고 수량화하는 시도들은 continue to be made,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었지만 although 비록 뭐뭐지만, 그러니까 자원봉사가 지금 돈의 가치를 자원봉사의 돈의 가치를 이렇게 하는 게 좀 어렵다 그랬는데 그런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어쨌든 어때요? Slow going, 천천히 진행되고 있대요. 그리고 자원 volunteering, 자원봉사는 remain 남아있대요. Outside는 밖에, GDP 밖에, 지디피를 벗어나서 자원봉사가 남아있긴 하지만 이때 while은 뭐뭐이지만 그것의 진정한 value, 가치와 중요성은 neglect, 무시되고 있대요.
정부는 계속해서 립 서비스를 한대요. important 중요성에 대해서, 자원봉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입, 립 서비스, 입 발린 소리를 하지만 그러나 최종적으로 정부는 부인, deny는 부인한다. 공식적인 그것에게, 이 그것은 자원봉사의 그 공식적인 인정을 부인해주고 있다. 그러니까 자원봉사는 돈의 가치를 지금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지금 수식 막 이런 거 설명해서 내용이 어려우니까 다시 한 번만. 최근에 시- 주장하는 시도들이 있었다. unpaid work는 돈 받지 않는 일은 일이다라고, 이것도 일이다 주장하는 시도들이 있었는데 왜냐하면 그것은 노동력과 원자재를 결합을 해서 상품과 서비스야, 향상된 경제적 가치가 있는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활동이기 때문에 unpaid work도 work다라고 주장하는 시도들이 있었다. 경제학자 얘네 같은 사람들은 어, 돈의 가치를 자원봉사에 귀속을 시켜서 경제적 가치가 세워질 수 있도록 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거에도 불구하고 unpaid work와 자원봉사는 여전히 규정된 경제적 우리 자본주의 시스템 밖에 있대요. 왜냐? 자본주의는 경쟁과 재정적 보상을 그것의 초석으로 가지고 있는데 자원봉사는 그렇지 않다란 말이죠. 그렇게 얘기했을 때 이제 추정될 수 있는 거는 자원봉사는 대략 이만큼의 돈을 오스트리아 경제에 기여하고 있단 말이죠. 자, 비록 시도들이야. 수량화하고 질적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재정적 중요성이야. 자원봉사를 수량화하고 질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 우리의 경제적 구조를 지지하고 사회적 자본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는 경제적 구조를 중요시하고 사회적 자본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자원봉사의 경제적 중요성을 quantify 수량화하고 그다음에 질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 시도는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지만 어, 좀 느리대요. 그리고 자원봉사가 지디피 밖에 놓여 있고 그것의 진정한 가치와 중요성은 무시되고 있대요. 정부는 계속해서 립 서비스를 하고 있대요. 자원봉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하지만 인정은 인정은 deny, 부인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원봉사가 인정을 못 받고 있다. 일 번 노력이죠. utilize 이용해요. 자원봉사를 비즈니스 방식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자원봉사가 인정을 못 받고 있는 거니까. Mistaken view 잘못된 관점이에요. 자원봉사와 노동을 동일시, 이거 아니고 장애물이야. 우리 이해, 자본주의 시스템을 이해, 이거 아니고 정부의 노 정부가 지금 무시하고 있으니까 노력은 아니고요. 부족하죠. appreciation 이해, 이해가 부족하다. 경제적 중요성, 자원봉사의 경제적 중요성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해서 답은 오 번.